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네, 오늘은 어, 카틀레야, 그러니까 뭐 카틀레야 아니라도 <laughs> 상관없는데 난초의 굴피 부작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굴피는 코르크인데요. 얘가 가볍고 사용하기 편해요. 그런데 단점이 뭐냐 하면 물 흡수를 하지 않습니다. 물기를 잘 흡수하지 않으니까 요것만 가지고 난초를 부작시키잖아요. 그러면 물 진짜 자주 줘요. 물 시중 들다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궁리를 좀 해서 어, 굴피 부작을 하고 있습니다. 굴피의 장점 또 살리고 또 물주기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몇 가지 스타일이 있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로 가장 기본적으로 그냥 굴피 부작은 이런 거다라는 몇 개념 그리고 하는 거를 잠깐 보여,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 오늘 준비한 난초는요, 카틀레야 walkeriana라고 하는 난초입니다. 지금 보시면요, 뿌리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제가 어, 요거 해외에서 어, 구매했는데 검역을 받기 위해서, 검역 다 받았고요. 물론 정상적으로 검역 받았고, 검역을 하기 위해서 식재료를 완전 제거하고 뿌리도 다 뭐 그분께서 너무 바짝 잘라 주셨어요. 이런 상태로 왔어요. 네, 이런 상태로 왔는데 얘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난초의 진행 방향은 이쪽입니다. 그죠? 보시면 요렇게 라이존 포복경이라고 해서 줄기가 있고요. 그 위로 하나씩 벌브, 영양줄기가 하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보시면 얘는 뿌리가 없지만 그러면 어떻게 어디에서 착생을 시켜야 되냐 하면 제일 앞을 보시면요, 여기가 전진초기예요. 이 전진초기의 앞에를 보면 지금 싹이 이렇게 나오는 게 있, 보이, 보이실 거예요. 네. 여기서부터 새로운 뿌리가 쫙 내려와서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런 뿌리들은 이미 죽었는 뿌리고 쓸 수도 없고 말랐고요. 새로운 싹이 자라서 영양을, 그러니까 뿌리가 쫙 내리면 그때부터 착생이 됩니다. 기, 참고로 기존 불, 줄기 요런 데서는요, 새로운 뿌리가 나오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살려야 할 부분은 요 앞쪽이고요. 그러면 이 뒤쪽은 필요 없는 거냐? 그렇지 않고요. 지금 얘가 봄인데 새로운 싹을 이렇게 내기 위해서는 물과 영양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물은 뿌리가 없기 때문에 지금 얘가 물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처음에 새로 어, 싹이 요만큼 자라고 요즘 어느 정도 자라고 새로운 뿌리를 낼 때까지 어떤 영양을 사용하냐 하면 묵은 줄기 여기에 영양을 사용해서 자라게 됩니다. 여기 묵은 줄기의 영양과 묵은 줄기에 보관하고 있는 물기를 이용해서 얘는 자라게 됩니다. 아시겠죠? <laughs> 고로 어, 카틀레야의 뿌리 없는 카틀레야들의 묵은 줄기를 절대 잘라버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얘가 자라는데 엄청 힘이 듭니다.
네, 얘가 자라고 나서 뿌리가 나면 그때부터는 잘라도 상관없습니다. 네, 우선 그러면은 그대로 어, 뿌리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새로운 싹이 어, back bulb, 뒤쪽 벌브의 영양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그대로 굴피에다가 붙일 거고요. 그렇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선 준비한 거는요, 적절한 크기의 코르크 조각입니다. 이렇게 그냥 붙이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붙인 다음에 요거를 실로 땡땡땡땡 말아가지고 가만히 두면 됩니다. 뿌리가 나올 때까지. 그런데 이렇게 하면 한 번씩 분무질도 해야 되고 습기 유지, 물기 유지가 너무 힘들죠. 얘는 뿌리가 없기 때문에 물은 먹을 수 없지만 생장을 하기 위해서는 밤에 기공을 좀 열어요. 그래서 에너지를 소비를 하는데 그때 공중 습도가 너무 없으면, 그러니까 습도가 너무 낮으면 얘가 너무 줄기가 빨리 말라버리거든요. 그래서 신화 나오는데 힘이 드니까 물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난초 주변의 습도를 초반에 올려주기 위해서 저는 어, 수태를 사용합니다. 네, 수태를 이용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또 수태를 사용하면 좋은 점이 난초의 뿌리가 새로 났을 때 수태가 어느 정도 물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메마른 코르크 위에서 어, 잘 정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어떻게 모양을 잡을까요? 음, 요렇게 중간 정도에 해도 상관은 없는데 어, 얘는 이렇게 진행을 방향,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잡아, 요렇게 붙여두면요, 내년, 내후년쯤 되면, 내후년 한 삼 년쯤 되면 여기가 꽉 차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저 같은 경우는요, 그냥 제 스타일인데 요 정도로 바짝 붙, 뒤에, 식재 제일 뒤에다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까지 활용, 전부 다 활용하지 않고 제일 뒷부분에 붙여둡니다. 그래야지만 분갈이 하지 않고, 혹은 그냥 분갈이 안 해도 상관없지만 그대로 여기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그냥 한 수년 동안 잘 이렇게 빈 공간 동안 난초가 타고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네. 근데 너무 길기 때문에 좀 자를게요. 적절히. 네. 그냥 마음대로 요 정도에서 한번 잘라볼까요? 제 스타일대로. 똑 불었습니다. 아이고, 너무 짧게 잘렸다. 요거 두 개 중에 어느 쪽을 붙일까요? 네. 음, 저는 요렇게 붙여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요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요렇게 붙이면 되는데, 어, 요거 하기 전에 우선 수태를 올려줍니다. 네, 수태를 이 위에다가 가볍게 그냥 이렇게 올려줍니다. 가볍게. 왜냐하면 수태가 물 주고 나면 촉촉하게 젖어서 난초 뿌리, 아이고, 난초 뿌리가 없을 때는 아까 전에 습도를 조금 올려, 주변에, 그러니까 난초 주변에 습도를 좀 올려주고, 난초 뿌리가 나왔을 때는 물을 좀 흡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수태를 좀 올려주고요. 초반에 이렇게 그냥 올리면 됩니다. 그 위에다가 난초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요. 그 위에 난초를 올려줍니다. 지금 뿌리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더 올려주는 거 필요 없지만 일단 여기 기존에 그래도 뿌리가 있었던 부분 요런 쪽으로도 어 조금 모양상 수태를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는 그냥, 그냥 제 스타일입니다. 네. 조금 더 뒤로 물릴까요? 네. 이렇게 해서 고정만 시키면 됩니다. 수태를 그냥 위에다가 좀 덮어주면 됩니다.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데 이건 정말 제 스타일입니다. 그냥 네, 요렇게 하신 다음에요. 실이나 아니면은 철사, 그 분재용 철사 같은 거, 걸로 어, 얘를 고정만 시키면 됩니다. 일단 저는 실로 한번 고정시켜 보겠습니다. 고정은 되게 쉽습니다. 그냥 실로 뚫뚫뚫뚫 말면 됩니다. 아이고, 카메라 <laughs> 밖으로 막 벗어나네. 한번 말아 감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또 그냥 난초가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만 시켜주면 됩니다. 조금 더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실을 묶어줍니다. 잠시만요. 아이고, 얼굴 나온다. 아, 실 끊고 실을 묶어줍니다. 아, 저는 실 묶는, 실 묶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손이 좀 둔해서. 네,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여기 위에다가 구멍을 좀 뚫어 가지고, 어, 여기 위에 구멍을 뚫어서 이 위쪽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걸이를 하나 탁 걸어주면 완성이 된 겁니다. 쉽죠? 네. 굴피 부작입니다. 어, 일단 이런 상태에서는요, 난초가 올 한 오, 육월쯤 되어야지만 얘가 신화가 어느 정도, 요 싹이 어느 정도 자라서 그 뿌리가 나올 거예요. 그 전까지는 얘는 지금 뿌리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물을 줘도 먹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물 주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어, 아, 난초가 마른데 하, 마른다 하면서 물을 계속 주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얘는 지금 뿌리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백벌브의 영향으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싹이 날 거기 때문에 얘가 바짝 마를 거예요. 유월 전까지는. 그래도 죽지 않으니까 느긋하게 난초를 믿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제가 다음에 얘가 어떻게 자랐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하면 난초의 카틀레야의 굴피부작 혹은 난초의 굴피부작이 됩니다. 적당한데요. 구멍 뚫으시고요. 이름표 붙여서 매달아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참고로 뿌리가 나오고 나면 이것만으로는 아, 물이 조금 부족하다, 물 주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 하시면요, 여기다가 수태를 조금 더 주셔도 됩니다. 더 올려서 뿌리 주변에다가 실을, 뿌리, 수태를 더 주고 실을 더 감으시면 되, 됩니다. 그렇게 하시든지 뿌리가 뒤쪽까지 이렇게 자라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수태를 뒤편에다가 이렇게 더 대고요. 이렇게 수태를 더 대고 굴피를 한 장 더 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묶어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뿌리가 이 안쪽을 파고 들어가면서 습도 유지가 뿌리 주변이 어느 정도 되고 통기도 되겠죠. 네, 다음에 그런 식으로 하는 것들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굴피부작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